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물건은 천안 신불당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을 잇는 탕정 이신도시 중심에 위치한 이 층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은 건축가가 직접 설계하고 거주했던 집으로 일반적인 주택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감각적이고 세련된 스타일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고급 자재와 높은 층고, 화이트 모던 인테리어와 넓은 개방감, 그리고 외부 테라스의 완벽한 조망까지 누가 봐도 이건 제대로 만든 집이다 싶은 완성형 구조입니다. 미래가치까지 최상급인 모던하우스. 그럼 오늘 물건 어떻게 생긴 건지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어부동산 오규민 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입지 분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아산시 탕정면 매곡리 천안 신불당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을 바로 잇는 탕정 이신도시 핵심 생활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은 우수하지만 생활 편의시설은 아직 미비하고요. 탕정의 학군과 미래가치 측면이 매우 우수하며 미래 도심형 고급 주택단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대지는 백일 평, 건물은 사십 평 규모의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지차는 지상으로 두 대, 방향은 동향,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용 승인된 신축급 주택입니다. 일 층은 거실 하나, 주방, 욕실, 다용도실, 복층은 서비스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거실, 그리고 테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탁월하고요. 건축가가 본인 거주용으로 설계한 만큼 공간의 비율과 채광, 동선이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일 층은 화이트톤의 모던 인테리어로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요. 거실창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옵니다. 주방은 감각적인 라인과 테이블 공간, 외부 폴딩 도어로 바로 연결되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일 층 공용 화장실과 다용도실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층으로 가보시면요. 중간쯤에 서비스 공간, 복층 공간이 나오고요. 미니 홈시어터나 서재, 취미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가운데 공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 공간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이고요. 안방 또한 두 면의 넓은 창호 덕분에 탁 트인 개방감과 풍부한 채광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블랙 컬러가 더해져 은은하고 고급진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고급 주택답게 천장고가 높아서 실제 체감 공간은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 이 층 테라스는 약 열 평 규모의 넓은 데크형 구조로 탁 트인 조망과 함께 바비큐나 티타임, 가족 힐링 공간으로 완벽하겠습니다. 실거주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쾌적한 생활 환경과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최고의 공간이 될 것이고요. 투자 관점에서는 입지, 건축, 인테리어 삼박자를 모두 갖춘 희소 매물로 평가됩니다. 오늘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탕정 이신도시 중심의 입지, 건축가의 감각적인 설계와 개방감 넘치는 고급 인테리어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룬 완성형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이 지역은 천안 신불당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을 잇는 아산의 신프리미엄 주거벨트로 성장 중인 곳입니다. 도심 접근성과 생활 편의성이 대폭 향상될 곳으로 향후에는 고급 주거단지로의 가치 상승이 가장 기대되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중요 포인트 잘 체크해 보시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시면 세부 내역 보실 수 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물 촬영 및 유튜브 등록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